네, 강의 시작하기 앞서서 그 여러분들이 음, 한 번씩 강의를 해보니까 어때요?
네?
발표를 방금 하셨잖아요, 방금 전에. <clears throat> 어때요?
떨렸어요. 긴장되고 떨렸어요. 네.
그렇죠. 예, 그것도 유튜브를 찍어서 올린다는 게 다른 사람을 볼 수 있으니까 그거를 의식해서 또 하는 게 좀 느낌이 다르죠. 그렇죠? 예. 그런 것들이 좀 어려운 거예요. 우리가 이 정도니까 연예인이나 방송하는 사람은 어렵겠습니까? 그렇죠?
네.
예. 그런 거는 감안 한번 해보시고 경험해보라고 해서 경험해보라는 의미로 제가 한번 시켜본 거예요. 잘하셨고 다음에 한번 또 기대해 봅시다. 알았죠? 다음에 기회가 되면 한번 더 하자고요. 예.
어,
자, 오늘은 저기 마흔세 번째, 어, 제가 뭐라고 써놨죠? 학생이?
투자 방법 일.
투기라고 써요. 제가 투자, 투기.
아, <laughs> 아니요.
예. 투자와 투기 차이 아세요? 학생이?
어,
투자와 투기의 차이. 예.
어, 투자는 투자한 거고, 투기는 투기.
네, 그렇죠. 비슷한 건데 이런 거예요. <clears throat> 내가 그 쌀값이 많이 오를 것 같아. 응? 야, 쌀값이 오를 것 같으니까 내가 쌀을 좀 미리 좀 사놔야 되겠다. 그래서 쌀값이 오르면은 나중에 내가 또 팔, 팔아서 돈을 벌어야지. 그거는 투자라고 볼 수 있어요. 기본적인 투자. 누구나 할 수 있는 거. <clears throat> 근데 투기는 이런 겁니다. 야, 쌀값이 오를 것 같다. 그러면 내 주변에 친구와 모든 사람의 돈을 빌려서 어떤 시장에 가서 쌀을 다 삽니다. 쌀을 다 나한테 파세요. 그리고 쌀을 막 엄청나게 삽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나중에?
엄청 벌죠.
그게 다른 사람이 진짜 쌀이 필요할 때 쌀이 없으면은, 쌀이 진짜 없으면 엄청나게 쌀이 필요할 거예요. 사람들이 막 십만 원, 이십만 원 주고 살 거 아니에요. 먹어야 되니까. 그걸 투기라고 합니다. 네. 느낌이 차이를 알겠어요? 약간? 약간 다르죠, 그쵸? 네. 그러니까 투자는 일단 정상적으로 그냥 얼마 정도 한 돈 벌면 되겠다는 느낌을 하는 거고, 투기는 좀 표현을 좀 편하게 하자면 이 판 사 판 한번 해보자. 너 죽고 나 죽고 내가 돈을 막 백 배 벌겠다 뭐 그런 느낌. 예, 그런 느낌이 있어요. 물론 이게 제 생각입니다. 어, 제가 이제 여러 번 알아듣기 쉽게 설명하려고 한 거고, 조금 다를 수 있지만 대략 이런 느낌, 느낌은 알겠죠, 뭔 얘기인지. 예. 주식을 보통 투자를 하는 이유가 돈 벌려고 하는 거예요, 사람이. 그렇죠? 물론 뭐 여러 가지 목적이 있겠지만 거의 대부분 돈을 벌려고 하는 겁니다. 또 어떤 사람이 이런 생각을 해요. 다 좋은데 언제 투자해서 언제 부자, 언제 투자를 해서 언제 부자가 되느냐 이거죠. 내가 가진 재산이 뭐 백만, 백만 원밖에 없는데 그럼 나는 뭐 천만 원 일억 벌려면 뭐 백 년, 천 년 기다려야 되는 건가? 그런 생각 하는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그럼 그런 생각, 이런, 이런, 그런 사람이 이런 생각을 합니다. 나는 백만 원 다 잃어도 좋으니 한 방에 막 천만 원, 일억 벌고 싶다. 네.
음.
그러면 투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물론 여러분이 돈이 백만 원 있는데 나는 한 만 원 정도는 투기할 마음이 있어. 그러면 또 투기를 할 수 있는 거고, 그렇죠? 네. 그런 느낌이에요. 자, 뭐라고 써요, 제 학생 여기다 제가?
레버리지 이티.
이티에프입니다. 예. 이티에프는 제가 전에 설명드린 것 같은데 기억나세요?
잘은 안 나요.
네, 그러니까 잘은 안 나겠지만 대략 설명해 준 적이 있어요. 이티에프는 그때 학생이가 얘기했지만 그 주가가 뭐 삼천 포인트가 됐, 삼천 포인트가 됐어요. 그래서 물어봤죠, 저한테 그게 뭐냐고, 그렇죠?
네.
이 포인트, 이, 이 의미는 맨 처음에 천구백팔십 년도에 백이라고 산정. 백은 또 어떻게 산정했냐? 예를 들면 이거죠. 그 당시에 주식에 상장된 회사가 열 개가 있었다고 칩시다. 열 개밖에 없어요, 주식이. 열 개. 열 개 가격이 백 원이라고 쳐요. 아니, 그러니까 십 원이라고 쳐요, 만약에 십 원. 십 원짜리 열 개 다 더하면 얼마예요? 백 원이죠.
백, 백.
그쵸? 그렇게 계산한 거예요, 대략적으로. 그래서, 야, 이때 처음에 우리 백으로 시작하자. 다 합치면 백이니까. 시작해놓고, 그리고 지금 이천이십 년이죠.
네.
사십 년이 지났죠. 그쵸?
네.
네. 사십 년이 됐더니, 그쵸? 뭐죠? 사십 년이 됐더니, 삼천 포인트가 됐다는 거는 지금, 이, 지금 말, 이런 식으로 있는 모든 주, 주가의 합을, 그러니까 어쨌든 합을 더하면은 삼천 점이 나온다. 그 얘기예요. 그럼 뭐, 얼마나 올랐어요?
거의.
거의 삼십 배 정도 올랐죠. 삼십 배, 그쵸?
네.
곱하기 삼십. 사십 년 동안 삼십 배 올랐으니까 뭐, 뭐 많이 오르면 많이 오른 거고 그런 느낌이죠. 근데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이티에프는 나는 그 주가 포인트가 올라가는 대로 같이 돈을 벌고 싶어 하고 만든 하나의, 어, 어쨌든 하나의 뭐 그거를 이티에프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를 사면은 어떤 거냐면은 만약에 천 원어치 샀다고 쳐봐요. 삼천, 이게 삼천 포인트에서 삼천백이, 삼천백 포인트가 됐어. 그럼 삼 퍼센트 올랐다고 치고 이것도 가격이 삼 퍼센트 올라가는 거예요. 그럼 천삼십 원이 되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만약에 이제 두 배, 육천 포인트가 됐어. 두 배 올랐죠. 만약에 올라갔다 치면은 얘는 이천 원이 되는 거예요. 그런 걸 살 수가 있어요. 실제로. 사고 팔 수 있어요. 예, 학생일.
그러면 그 삼성전자랑 삼성전자주 약간 이 그런 느낌이에요?
삼성전자가 여기, 삼성전자가 여기 포함되어 있죠. 당연히. 있으니까 삼천 포인트 안에.
네. 네.
예, 포함되어 있는 거고, 삼성전자가 많이 있잖아요. 그걸 다 합친 게 삼천 포인트거든요. 그러니까 얘는 그냥 난 모르, 삼성전자 모르겠고 그냥 다 합친 거 그냥 따라서 갈래. 어차피 올라갈 거니까 계속 시간이라면은 그런 느낌이에요. 그런 걸 이티에프, 그러니까 이티에프 종류가 많지만 이런 게 있다는 거죠. 레버리지는 곱하기 곱하기 삼을 하는 거예요. 곱하기 곱하기 삼. 이 이티에프가 있고 또 곱하기 이티에프가 또 있어요. 이건 뭐냐면은 나는 두 배로, 두 배로 따라 움직이는 걸 투자한다 이거예요. 예를 들면은 삼천 포인트가 육천 포인트 됐으면 두 배가 오는 거죠. 그쵸? 그쵸? 그럼 천 원짜리가 이천 원짜리 되는 게 맞는데 천 원짜리가 사천 원, 두 배로 사천 원이 되는 걸 투자하고 싶어. 그렇게 하는 게 레버리지 이티에프라고 하는 겁니다. 반대로 이 경우는 삼천 포인트 하던 게 천오백 포인트 반토막 났어. 반으로 됐어. 그럼 얘도, 얘는 그냥 천 원짜리 이티에프는 오백 원이 되겠지만은 반으로 돼서 얘는 반대로 이백오십 원이 돼요. 사분의 일로 떨어집니다. 네 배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더 위험한 거죠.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만약에 제가 전에 한번 그런 얘기 드렸던 것 같아요. 만약에 내일 일을 알 수 있는 미래 능력이 있다면은 돈을 얼마나 벌 수 있느냐.
그, 그 천배.
천백?
저 천 배 많이 벌 수 있다고 그랬죠.
네.
이 이티에프라는 게 일반적으로는 두 배, 세 배예요. 근데 제가 다음 시간에 설명드릴 건데 이거보다 더한 놈이 있어요. 백 배, 천 배짜리가 있어요. 그럼 예를 들어 간단한 거죠. 오늘 삼천 포인트인데 내일 되게 많이 삼천백이 됐어. 되게 많이 오를 거라고 나는 미래를 안다고 쳐요. 그러면은 아니 삼천삼백이 칩시다. 편하게 그냥. 그럼 십 퍼센트 오른 거잖아요. 그쵸?
네.
그러면은 이런 거 사봤자 천 원 투자해봤자 십 퍼센트는 백 원밖에 못 벌어요. 그렇잖아요. 백 원밖에 못 벌잖아요. 근데 제가 다음 시간에 설명할 걸 사면은 백 원이 아니고 십만 원을 벌 수 있어요. 그런 게 있습니다.
네.
하고 제가 다음 시간에 추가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